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오늘 가져온 레슨은 옆돌리기 레슨이에요. 근데 내공이 많이 엇각인 상황에서 쓰는 또 하나의 기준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옆돌리기 레슨 많이 했었죠. 오늘의 기준도 하나 더 장착하신다면 엇각 옆돌리기 자신있게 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1득점하러 가 봅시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손해. 인터넷 TV 최대 47만원, 정수기 최대 30만원, 설치 당일 입금, 포장이사 이사 청소 서비스까지 한방에 해결 가능. 365일 주말에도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365일 생활지원금 지킴이 아정당. 자, 엇각 옆돌리기를 배워보 오늘의 배치는 이렇습니다. 먼저 1적구는 코너에서 장쿠션으로 3칸, 쿠션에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어요. 두 번째 내공은 단쿠션으로 2칸, 장쿠션으로 한 칸 반에 교차하는 점에 있습니다. 마지막 이적구는 이제 반대편 코너로 와서 장쿠션으로 반칸에 쿠션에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실전에 이런 배치를 만났습니다. 옆돌리기를 선택을 하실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약간 끄는 느낌으로 보통 치시겠죠. 많이 엇각이라서 기준점이 없다면 이런 실수들을 좀 많이 합니다. 아이고, 투쿠션으로 맞아버렸네요. 코너로 와야 되는데 너무 많이 끌어내려 버렸네요. 하지만 오늘 저랑 같이 레슨을 잘 시청하시면 기준점이 하나가 잡히고 연습만 좀 많이 하시면 이 배치 맞아있게 칠 수가 있어요. 자, 쳐볼게요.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은 엇각 옆돌리기의 어떤 기준점을 하나씩 잡아 나갈 건데, 엇각이란 말 자체가 어떤 조건이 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것 말고도 디테일한 조건들이 있으니까 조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이 이렇습니다. 먼저 1적구의 조건이에요. 1적구는 3포인트 이내에 위치되어 있고 쿠션에서 공 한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우리가 1적구 노란 공을 치면 쿠션에 바로 닿을 때 사용이 됩니다. 만약에 쿠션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으면 원 쿠션까지 가는 어떤 입사 각도를 우리가 만드는 기준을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기준과는 맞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이적구는 먼저 코너를 돌면 맞기 좋게 위치해 놓고 기준점을 하나씩 잡아 나갈 거예요. 마지막 이제 내공인데, 내공은 1적구를 바라봤을 때 단쿠션 출발, 그러니까 코너에서부터 이렇게 단쿠션 쪽으로 출발하는 엇각일 때 사용이 되고, 지금 위치에서는 우리가 1적구를 노란 공을 선택할 수밖에 없겠죠. 뭐 비슷한 단쿠션 출발이지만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빨간 공으로 옆돌리기가 가능해지죠. 그게 훨씬 쉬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적구를 노란 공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고 단쿠션 쪽에서 출발하는 엇각일 때 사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어떤 기준을 사용할 거냐? 내 큐선의 출발로 되돌아오는 옆돌리기 기준을 우리가 레슨해드린 적이 있어요. 한 1년쯤 됐을 거예요. 여기 링크를 걸어 놓을 건데 이 영상이 기억이 나고 이 기준을 잘 아시는 분들은 지금 내용을 좀 스킵하셔도 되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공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숫자를 하나만 딱 외우셔야 돼요. 자, 장쿠션으로 3칸이죠. 3칸이니까 여기가 3입니다. 그리고 반칸에 2, 그리고 반칸 더 내려가면 1, 그리고 반칸 더 내려가면 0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숫자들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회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때 두께는 절반, 절반을 고정해서 칠 거예요. 오늘의 배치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1적구는 오늘의 조건 안에 이런 박스 안에 있죠. 그리고 아까 여기가 3, 2, 1이었죠. 지금 1의 위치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원팁을 주고 엎드렸을 때 절반을 겨냥해요. 그러면 내 큐가 출발하는 위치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큐선이 출발하는 위치로 도착해서 이렇게 득점이 성공합니다. 자, 배치를 놓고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반복적으로 설계를 한번 해볼게요. 일적구는 지금 조건 안에 있죠. 그리고 회전의 위치가 지금 2팁이에요. 그러면 절반 두께를 치면 큐선의 출발 위치로 돌아온다는 얘기죠. 지금 엎드렸을 때 이 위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럼 득점이 되겠죠? 이렇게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해가 쉽도록 배치 하나 더 놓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일적구는 지금 조건 안에 있죠. 그러면 일적구의 지금 회전수는 3입니다. 절반 두께를 겨냥해서 엎드렸을 때 큐선이 출발하는 위치가 여기죠. 여기 도착하면 지금 득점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좀 엇각이니까 약간의 임팩트를 줘야 됩니다. 쳐볼게요. 그러면 도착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영상 잘 보셨죠? 기준은 정말 간단합니다. 일적구의 위치를 판단해서 당점을 정하고 두께를 고정해서 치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이 배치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일적구의 위치에 따른 당점 값을 외우는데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코너 0지점부터 1, 2, 3, 3칸 왔죠? 3칸 왔으니까 여기가 3인 겁니다. 여기서부터 반칸에 하나씩 줄어드는 거죠. 3, 2, 1, 0 이렇게 외우시면 안 까먹을 거예요. 0지점을 먼저 외우시면 나중에 여기가 0이었나? 여기가 0이었나? 여기가 0이었나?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가 3 이렇게 줄어들게 외우면 까먹지 않을 거예요. 그럼 이 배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1적구의 위치는 3에 있으니까 3팁의 제자리 기준이죠. 절반 두께를 향해 제가 딱 엎드렸을 때 지금 3팁 회전을 주면 내 큐선의 출발로 돌아오기 때문에 코너 쪽으로 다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적구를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3팁의 절반 두께 지금 득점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득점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배치는 1적구의 위치가 2에 있습니다. 2팁이 제자리 기준 당점이 되는 거예요. 그럼 1적구를 향해 내 큐선을 대볼게요. 대봤더니 코너 쪽에서 출발하니까 아, 2팁을 주면 코너로 다시 돌아오는구나, 내 큐선으로 돌아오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와서 득점이 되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1적구가 one tip 자리에 있죠. 맞추려고 큐선을 딱 대보면 제자리로 돌아오면 득점이 됩니다. one tip의 절반에 가까운 두께만 쳐주면 돼요. 이렇게 제자리로 오면서 쉽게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1적구가 무회전 구간에 있습니다. 큐선을 대봤더니 출발에 도착을 하면 득점이 되는 상황이죠. 무회전을 주고 치면 좋은데 지금 살짝 엇각이고 역회전이 살짝이라도 들어가면 지금 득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역회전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살짝의 느낌 회전을 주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쳐준다면 제자리에 도착하면서 쉽게 맞춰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적구가 코너에 있을 때는 제자리로 오는 당점만 찾아내고 두께만 편안하게 잘 맞춰만 내면 내 큐선의 출발로 돌아오면서 편하게 득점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내 공의 출발이 단쿠션 쪽으로 많이 엇각일 때가 문제인 거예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레슨이 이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은 오늘의 배치입니다. 3팁 당점의 절반 두께 편안하게 맞췄었죠. 하지만 내 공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아, 지금 제자리 당점은 3팁이나 내공의 출발이 지금 단쿠션 쪽에서 출발하면서 어떻게 쳐야 뭐 제자리로 오고 코너 쪽으로 들어가고 이런 것들의 기준이 난감할 수가 있어요. 제가 단쿠션 쪽에 숫자를 일단 부여할게요. 숫자도 엄청 간단해요. 코너가 0, 첫 번째 포인트는 1, 두 번째 포인트 2, 세 번째 포인트가 3이 됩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0, 1, 2, 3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숫자를 이용해서 어떻게 설계를 하면 코너로 갈 수 있냐 하면 지금 1적구의 위치값은 3입니다. 3팁에 아까 코너에서 제자리로 돌아왔었죠. 하지만 지금 1적구를 바라봤을 때 내공은 1에서 출발해요. 그 말은 3팁에다가 이 2를 더합니다. 4팁이 되겠죠. 4팁을 주고 치게 되면 코너 쪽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두께인데 우리가 장쿠션의 제자리로 돌아오는 내용에서는 절반의 두께를 기준으로 했었죠. 이번에는 단쿠션 출발에 많이 엇각인 기준들입니다. 이때는 절반의 두께는 약간 두꺼울 수가 있어요. 4팁의 절반을 치면 내공이 조금 많이 분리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반보다는 두께를 조금 빼준다. 한 40% 정도의 두께를 바라보게 되면 아주 기준대로 잘 다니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4팁 당점으로 40% 정도의 두께를 겨냥하고 당점에만 콕 찔러서 쳐보겠습니다. 그럼 내공은 코너 쪽으로 올 수가 있게 돼요.
보세요. 코너 방향으로 아주 깔끔하게 오죠. 자, 그렇다면 이 배치는 1적구의 위치는 3팁 위치에 있는데 1적구를 치는 내공의 출발이 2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3 더하기 2는 5죠. 5팁을 맞춰주면 된다는 얘기인데 5팁이 없죠. 5팁이라는 당점은 없습니다. 4팁의 절반이나 절반보다 살짝 두꺼운 두께로 내공을 분리시켜주면 코너 쪽으로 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두께를 살짝 주고 이제는 4팁으로 쳐볼게요. 자, 코너 쪽으로 기가 막히게 오죠. 자, 이제 좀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코너 0자리로 가는 기준점들을 잡고 있는 겁니다. 지금 1적구의 위치는 2팁 위치에 있죠. 그리고 1적구를 바라보는 내공은 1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합치면 3이 되죠. 3팁에 한 40% 정도의 두께를 치게 되면 코너 쪽으로 잘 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코너 쪽으로 잘 들어오게 돼요. 자, 이제 느낌이 팍팍 오죠. 1적구는 2팁짜리, 내공은 2에서 출발하니까 4팁을 쳐야 코너 쪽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도 금방 계산이 되겠죠. 지금은 1적구 1팁짜리, 내공 출발이 2니까 3팁에 40% 정도 두께를 치면 코너 쪽으로 잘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너 쪽으로 잘 들어가게 돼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1팁 자리에 있고 내공 출발은 3자리에 있습니다. 4팁 당점에 한 40% 정도의 두께, 당점의 효과만 일어나게 콕 찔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치면 코너 쪽으로 잘 가게 돼요. 기가 막히죠? 자, 그렇다면 지금은 1적구가 무회전 자리에 있고 0자리란 얘기죠. 내공의 출발은 3자리니까 3팁에 한 40% 두께 당점에만 콕 찔러주면 됩니다. 당점의 효과만 주면 돼요. 막 너무 끌어치는 느낌 가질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쳐주면 기가 막히게 코너 쪽으로 잘 들어가죠. 신기하죠? 내공의 당쿠션 출발에 많이 엇각인 상황에서도 일단은 코너로 가는 기준점을 쉽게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숫자가 5가 넘어가면 사용을 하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6이 되고 7이 되면 하단 당점에 스트로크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들이 연출이 됩니다. 그때는 좀 감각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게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적구가 코너에 없을 때가 있겠죠. 그럴 때 응용하는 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코너로 가는 기준을 알고 있어요. 코너에서 도착하는 데를 반칸에 팁 하나씩 더 추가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배치를 한번 볼게요. 내공이 코너 쪽에서 0지점에서 출발을 하죠. 일적구의 위치는 지금 3팁 자리예요. 그럼 3팁을 주고 치게 되면 코너로 오는데 도착해야 되는 데가 지금 반칸 정도 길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코너로 오면 짧게 빠져요. 그럼 여기서 또 하나를 추가시켜 주는 거죠. 그렇다면 4팁 당점으로 쳐야 된다는 결론입니다. 4팁의 절반은 조금 두꺼울 수가 있어요. 내공의 분리가 좀 커질 수가 있으니까 40% 정도 두께로 칠게요.
이렇게 쳐주면 아주 정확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도 노란 공으로 옆돌리기를 쳐야 되는 상황이죠. 빨간 공은 어려워요. 그렇다면 코너로 오는 기준부터 잡아보겠습니다. 1적구의 위치가 2의 위치에 있으니까 2팁짜리죠. 내공 출발은 1이에요. 그럼 3팁 회전에 코너로 오는데 내공이 반칸 정도 길어져야 되니까 팁 하나 더 추가합니다. 4팁의 회전으로 치면 되겠습니다. 가까우니까 그냥 당점에만 찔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치면 반칸 쪽에 도착을 하면서 득점이 되게 돼요. 자, 지금 배치도 동일한 방법으로 설계를 하시면 돼요. 지금 1적구의 위치는 1에 있으니까 1팁이죠. 내공의 출발도 1입니다. 그러면 2팁의 코너에 온다는 기준이에요. 근데 반칸 정도 길게 도착을 또 해야 되니까 3팁으로 치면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쳐주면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배치 기준이 없다면 빨간 공으로 대회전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옆돌리기 직접 치기는 어렵고, 하지만 오늘 기준으로 가까운 일적구인 노란 공을 가볍게 치게 되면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일적구의 위치는 one tip 자리에 있죠. 내공 출발은 2에 있습니다. 그럼 3팁이면 코너에 잘 오는데 반칸 길어져야 되니까 결론은 4팁입니다. 이렇게 쳐주면 쉽게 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쉬워 보이죠, 보기에도. 자, 지금도 같은 방식으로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1적구의 위치는 0자리, 무회전 자리죠. 내공의 출발은 2에서 출발해요. 그럼 2팁이면 코너에 잘 온다. 근데 반칸이 길어져야 된다. 3팁을 주시면 됩니다. 가까우니까 당점만 주고 두께만 톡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방금 친 배치에서 지금 이적구가 더 위로 올라갔습니다. 반칸 정도 더 길게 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코너로 오는 기준이 2팁이었죠. 그러면 3팁, 4팁을 줘야 됩니다. 4팁을 주고 40% 두께에 가볍게 치면 돼요. 너무 끌어친다고 샷을 넣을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치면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내공이 단쿠션에서 출발하는 많이 엇각인 상황에서 어떤 기준이 없으면 난감했었는데 오늘 기준 하나가 잡혔습니다. 코너로 가는 기준점만 알면 웬만하면 다 응용할 수가 있어요. 구장 가서 연습해 보시면 배치가 그렇게 어려운 배치들도 아니니까 쉽게 쉽게 해결해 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